안녕! 오늘은 레인보우콘을 소개해볼 건데요. 한번 볼까요? 여기 반짝반짝 spangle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7종류의 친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뿔 그라데이션 있는 뿔이 있네요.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를 누르는 건가? 예! 오! 이게 뭐지? 여기 인형이 들어있어요. 누구지? 되게 줄무늬가 있는 친구인데? 와, 귀여워! 이거 봐요. 귀여운 유니콘 인형이 들어있었는데요. 얘는 되게 눈이 커요. 이거 봐요. 왕눈이. 여기 종류가 들어있는데요. 컬렉션 가이드. 이렇게 보면은 모두 모아보세요. 나는야 미용사, 유니콘 미용사 지정. 짜자잔. 오늘은 무슨 손님이 있는지 볼까? <laughs> 어머나, 얘야, 너 왜 울고 있니? 이 머리는 또 뭐야? 길에 가다가 넘어졌어요. 너무 속상해요. <laughs> 그래. 파티에 가나 보지? 네, 맞아요. 어디 파티에 가니? 유니콘 파티요. 그러면은 날개를 이렇게 갈기로 만들어야겠구나. 됐고. 자, 먼저 머리를 해줄게. 어머나, 엉켰다. 살짝 살짝 빗어줘야지. 예! 어머나, 어떤 머리로 해줄까? 전 예쁜 걸로 해요. 예쁜 걸로 해요. 예쁜 거? 예쁜 거 귀엽게? 귀여우면서 예쁜 거. 발랄하게 해줄게. 자, 이렇게 두 갈래로 이렇게 뭉쳐주면은 짜잔! 뒤에 머리 완성! 짜잔, 귀엽죠? 그 다음에 여기 꼬리가 되게 엉망이에요. 조금씩 빗어라. 야. 와, 깔끔해졌다. 이제 몸털을 빗어볼까?